단비뉴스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편집국장 김동현입니다.
단비뉴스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단비뉴스 신입 피디 이정우입니다.
네, 저희가 저희 둘이 이렇게 모여서 갑자기 화면에 등장한 이유는 이번에 디엠지 영화제가 열려요, 곧. 이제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경기도 고양시 일산의 백석동에서 열리는데 그 영화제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또 추천작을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모였습니다. 우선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 추천작은 개막작 이터널 메모리입니다. 어, 이터널 메모리가 어느 나라 작품이죠?
이터널 메모리는 칠레 영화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칠레에 아주 저명한 저널리스트 아우구스토 공고라라는 분이 계세요. 자국의 민주주의 확립을 위해 많이 애쓰신 훌륭한 저널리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근데 그분이 지금 알츠하이머를 앓고 계신 거예요. 그분의 와이프분은 어, 거의 탑급 여배우시면서 이제 문화부 장관까지 지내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두 분이 함께 생활하는 모습, 그리고 각자가 갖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풀어간 영화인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어, 다큐멘터리 영화제다라고 생각했을 때 뭔가 좀 무겁고 진지한 내용 혹은 탐사보도
También necesitamos asumir los dolores, elaborar es siempre un intento de verse a sí mismo. Que no me alcanza a mí.
음,
작품만 개막작으로 선보일 줄 알았어요. 근데 시놉시스만 읽어보셔도 굉장히 로맨틱해요, 작품이.
음.
계속해서 남편 곁을 떠나고 싶지 않고 서로의 온전한 기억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되게 절절하게 그려지더라고요. 아직 영화를 보진 못했지만 트레일러 영상만 봐도 그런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개막작이고 굉장히 신선하다, 꼭 챙겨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음.
혹시 그 다음 추천작 있으실까요?
예, 국장님께서 고르신 영화는 로맨틱한 영화인데 제가 선정한 영화는 보다 무겁고 슬픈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작년 이월 러시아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었잖아요. 이번 우크라이나 기획전 정착할 수 없거나 떠날 수 없는 너무 많이 본 전쟁의 긴급성에서 한 편을 골랐습니다. 마리우폴의 이십 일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을 연출한 감독 므스티슬라우 체르노우 감독은 예전에 이미 마리우폴 포위를 다룬 영화로 퓰리처상을 받은 바 있는 감독입니다.
음,
이 영화가 그 감독의 첫 번째 장편 연출작입니다. 동현 씨께서 만약에 어떠한 역사적인 현-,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에 남은 유일한 기자라고 생각을 상상을 하시면 무엇을 영화에 담으실 것 같나요?
음, 근데 제가 그런 상황에 처하면 저 자신을 지키기에도 굉장히 정신없을 것 같아서 저널리스트로서의 사명에 대해서는 잠시 잊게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순간들과 어떤 그런 고민들을 잘 담아낸 영화라고 하니까 굉장히 어떤 내용을 풀어갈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음,
쉽게 접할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이 영화에서는 우크라이나 마리우폴에 갇힌 우크라이나 기자들이 이 역사적 현장을 증명하기 위해서 무엇을 기록하는지, 무엇을 카메라에 담고 무엇을 보도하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함께 보면서 사람들이, 관객들이 내가 저 현장에 있는 기자라면 나라면 무엇을 취재했을까, 누구를 만났고 카메라 앵글 안에 무엇을 담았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저널리스트로서의 고민을 할 수 있는, 또는 저널리즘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저도 그 다음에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 살짝 이제 무거울 수 있는 내용을 다룬 작품인데 김연경 감독의 망명자라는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에는 이제 감독의 어머니가 주인공으로 나와요. 근데 어머니는 한국전쟁 때문에 이제 가족을 잃은 슬픈 경험이 있는 분이에요.
음.
그래서 특히 이 감독의 언니가 세상을 일찍 떠났는데 그 딸을 잃었다는 슬픔을 저장강박증으로 채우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버려져 있는 물건들을 계속 집 안에 수집해서 모아둔다던가. 사실 이 개인의 삶에는 한국전쟁이라든지 분단의 현실이라든지 좀 아픈 역사적 흐름이 깃들어 있어요. 독립유공자라든지 뭐 분단의 역사라든지 아니면 한국전쟁 이야기라든지 또 좀 최근 역사로 끌고 오자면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대한 담론들이 사실 젊은 세대들한테는 교과서에서만 배운 내용이에요. 그 실제로 접해본 적이 없고 경험해보지 못한 이야기들이다 보니까 살짝 뭔가 체감하고 깊게 와닿는다라는 느낌을 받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항상 이렇게 다큐멘터리 작품이나 뭐 보도물로만 접하다 보니까. 그래서 젊은 관객에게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다룰 때 어떻게 해야 소구될 수 있을까, 이런 걸 좀 고민하면서 보면은 이 다큐멘터리 관람이 또 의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다음 추천작 혹시 있으실까요?
예, 다음 추천작은 제가 이번 작가전 메모리얼 이강현에서 고른 작품입니다.
네.
고 이강현 감독은 올해 삼월 세상을 떠났는데요. 이강현 감독이 생전에 남긴 대표작 세 편을 모두 이번 영화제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제가 고른 작품은 이강현 감독의 대표작, 대표적인 다큐멘터리인 보라입니다. 평소에 산업재해에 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음, 법은 있으나 실질적으로 노동자들을 지켜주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다? 이런 생각은 좀 했습니다.
음, 음, 저는 평소에 산업재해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시급하게 해결되어야 하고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사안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도적인 노력이 크게 뒷받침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노동 다큐멘터리인 영화 보라는 산업안전재해보건법이 농촌과 공장의 산업노동 현장에서 잘 지켜지고 있는지 그것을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감시하고 추적하고 관찰한 다큐멘터리입니다. 이 영화를 연출한 이강현 감독이 어, 영화 감독이면서도 저널리스트로서 훌륭한 일을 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작품을 사람들이 감상하면서 음, 민주주의 국가의 주권자로서 한 명 한 명이 나는 산업재해를 어, 개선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더 나아가서 특히 저널리스트를 꿈꾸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저널리스트로서 산업재해를 또는 우리 사회의 산업재해와 같은 심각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사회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다 같이 이 영화를 보면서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네, 굉장히 설명이 길어지신 걸로 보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laughs> 작품이신 것 같네요. 네. 어, 이 밖에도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는 많은 섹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제 경쟁, 한국 경쟁 섹션은 물론이고, 이제 다큐멘터리에서는 쉽게 얘기되지 않았던 미학적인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프론티어 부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우 씨가 말씀해준 우크라이나 기획전, 그리고 이강현 감독 기획전도 마련되어 있고요. 어, 단지 영화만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각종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고요. 어, 저희가 오늘 추천해드린 작품 네 개 눈여겨보시면서 영화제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